인간은 원래 본성적으로 착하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우리는 지금까지 그렇게 싸우고 서로 죽여왔던 거지? 우리가 잘못된 게 아니라 인류가 원래 그렇게 잔인하고 사악하고 권력자가 되고 나면 마치 뇌 손상이 일어난 것처럼 뉴스를 멀리해라. 어차피 안 돼, 이놈의 헬조선. 박언니 박에스더입니다. 인간은 원래 착한가 악한가? 그런 거대한 질문에 도전하는 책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휴먼카인드, 인류죠. 원제도 휴먼카인드입니다. 2019년에 출판이 됐고 우리나라에는 이달 초에 소개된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이 책의 부제, 희망에 찬 역사. 부제가 이미 답을 말해주고 있죠. 인간은 원래 본성적으로 착하다는 겁니다. 저자는 인간은 본래 착하다라는 주장이 많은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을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인간은 착하다는 주장을 하는 걸까요? 저자 뤼트허르 베르흐만, 네덜란드 출신의 언론인이자 역사학자죠. 2017년에 가난은 인격적 결함이 아니다, 돈이 없는 것뿐이다 라는 테드 강연으로도 유명해진 바가 있습니다. 잠깐 볼까요?
The farmer scored much worse on the test before the harvest. The effects of living in poverty, it turns out, correspond to losing 14 points of IQ. Now, to give you an idea,
이 책이 각주를 빼고도 이 500페이지가 넘는 벽돌 책이에요. 우리는 보통 이제 이런 두꺼운 책을 보면은 105장이 딱 좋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서구 애들은 뭐 책을 집 지을 때 쓰려는지 벽돌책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 벽돌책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설명을 하다 보면 이제 뭐 책을 읽기도 전에 영상에서 벌써 질려버릴 수가 있겠죠. 내용을 완전히 해체를 해서 이 외의 세 가지 관점에서 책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저자는 왜 무엇을 극복하려고 인간은 원래 착하다라는 주장을 하는 걸까요? 저자는 인류가 우리는 원래 사악한 존재야 라는 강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봅니다. 서구에서 그런 비관주의를 심화시킨 두 개의 뿌리가 있죠. 첫째, 기독교의 원죄론. 우리는 모두 죄인으로 태어났어. 둘째, 600만 명 유대인 학살입니다. 저자는 호모사피엔스, 현 인류를 호모퍼피, 강아지 인간이라고 불러요. 인류는 어떻게 5만 년 전에 존재했던 인류의 조상 호미닌 5가지 종 중에서 홀로 살아남았을까? 고고학적 연구에 따르면 호모사피엔스보다 네안데르탈인이 더 머리도 똑똑하고 더 신체도 강건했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왜 호모사피엔스가 살아남았어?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에서 호모사피엔스의 인종 청소가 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호모사피엔스가 폭력으로 다른 호미닌들을 쓸어버렸을 것이다 라는 추정을 하는데, 역사학자들의 그런 비관적 진화론에 저자는 도전을 하면서 새로운 가설을 제시를 합니다. 그런 증거가 없다. 인간은 오히려 우호적이라서 친근해서 살아남았다. 야생 은여우 길들이기 연구를 소개를 합니다. 야생 은여우들 중에서 좀 더 친근한 애들을 모아서 번식을 시키니까 몇 대가 지난 이후에는 얘네들이 강아지처럼 변했어. 귀도 이렇게 축 처지고 친근하고 놀기 좋아하고, 인간도 그렇게 친근한 종이다. 인간이 살아남은 이유는 지능이 뛰어났기 때문인데 지능은 친화력의 산물이다. 인간이 다른 유인원보다 탁월한 것은 다른 존재로부터 배우는 능력, 즉 사회적 학습력이다. 친해지고 연결되고 배우고 그래서 점점 똑똑해지는 존재. 정말로? 그렇게 인간이 폭력을 싫어한다면 도대체 왜 우리는 지금까지 그렇게 싸우고 서로 죽여왔던 거지? 원인은 1만 년 전부터 시작된 문명. 그 문명 맞아요. 세계사 시간에 배우는 인류의 4대 문명. 한 곳에 정착하고 농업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소유물이 생기고 불평등이 생겼다. 한 곳에 살다 보니까 이방인을 싫어하게 되고, 이방인으로부터 땅 등 소유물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그때부터 하게 되고, 전쟁 영웅들이 통치자가 돼서 권력을 지키려고 군대를 만들고 또 전쟁을 벌이고, 그 마지막 파국이 국가다. 한 곳에 모여 있으니까 홍수 등 자연재해를 피할 수가 없게 됐죠. 굶주림도 당해야 됐고, 전염병 같은 게 돌면 몰사할 수도 있는 그런 재앙들이 계속 닥치게 된다. 이 통치자들이 그런 재앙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자기가 통치해야 하는 그 피지배 계급이 두려움을 갖게 하기 위해서 신, 신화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다. 인간은 원래 죄가 많은 존재야. 두 번째 비관주의의 뿌리, 나치의 600만 명 유대인 조직적 학살이죠. 해석을 좀 적극적으로 해보자면 그 일이 당시에 그 지구상의 가장 발달된 지역 유럽에서 벌어진 일이잖아요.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이 유럽인들 그리고 이제 미국인들 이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그런 잔인한 일을 벌일 수 있었던 것이지? 그래, 우리가 잘못된 게 아니라 인류가 원래 그렇게 잔인하고 사악하고 충격적 결함을 갖고 있는 존재인 거야.
그리고 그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과학의 표피를 쓴 사회심리학이 발달했다. 저자는 인간의 폭력성을 입증하기 위한 사회심리학의 대표적 실험들을 조작이다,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1961년 예일대 밀그램 교수의 전기 충격 실험에 대해서도 공격을 합니다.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을 단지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이 틀렸다고 해서 어느 정도까지 전기 충격을 가할 수 있는가? 65%의 사람들이 최고 수준인 450볼트까지 전기 충격을 가하라고 했어요. 인간 진짜 잔인하구나. 아니다. 이것도 옆에서 실험 조력자들이 재촉을 자꾸 해가지고 빨리 뭐 지시를 해라. 네가 이렇게 해야지 연구가 계속된다. 또 절반 정도는 전기 충격이 실제로 가해진다고 믿지도 않았다. 실험이 잘못된 거다. 아니, 그래도 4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전기 충격을 실제로 믿고도 하라고 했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사람들이 정말로 호모퍼피, 폭력을 그렇게 혐오하는 존재라면 왜 그랬대? 연구에 도움이 되려고, 과학적인 연구에 도움이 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인간은 어떤 나쁜 행동을 하려면 선한 동기로 스스로를 위장해야 된다. 그러면서 또 질문을 하죠. 나치나 테러리스트들의 폭력적 행동, 사람을 가두고 고문하고 죽이고 뭐 이런 게 다 선한 동기라고 볼 수가 있어? 연구들을 보면 그들이 그렇게 했던 것은 이데올로기, 이념, 신념 때문이 아니라 전우애 때문이었다. 내 동료, 내 친구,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가장 기본적인 동기, 그것도 우리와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원래 직접 대면을 하고 있으면 칼을 휘두르기는커녕 총도 잘 못 쏜다. 1차 대전, 2차 대전 때 연구들을 보면 많은 군인들이 적에게 총을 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 우리의 군사기술을 봐라. 점점 멀리서 적을 보지 않고 버튼만 누르는 식으로 진화를 하고 있지 않냐. 둘째, 대체 왜 인간이 악하다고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게 뭘 막으려고 착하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가? 1999년 벨기에 보넴의 한 초등학교에서 9명의 어린이들이 갑자기 두통, 구토, 두근거림 같은 증상에 시달립니다. 공통점은 점심시간에 코카콜라를 먹은 것밖에 없었어. 이 뉴스가 나가자 벨기에뿐만 아니라 프랑스에서까지 어린이들이 갑자기 비슷한 증상에 시달려요.
조사를 해보니까 코카콜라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코카콜라가 그런 증상을 일으킬 거야 라고 믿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그런 증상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노시보 효과라고 하죠. 나쁜 일이 벌어질 거라고 믿으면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인간은 원래 악하다, 이런 믿음도 그런 일종의 노시보 효과를 낼 수가 있다. 인간은 모두 악하고 이기적이고 사악한 존재라고 믿고, 그러면 서로 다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도대체 세상에서 뭘 할 수가 있겠어요? 희망을 포기하고 개선을 위한 행동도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어차피 안 돼, 이놈의 헬조선. 그런데 이런 전제하의 제도들은 누구에게 가장 도움이 될까요? 바로 권력자들이다. 만약에 인간이 원래 착하다고 전제를 하게 되면 권력자들이 그렇게 인간을 속박하고 규제하고 통제하는 이유가 없어지게 되죠. 이기적인 짐승들이 아니니까, 잘할 수 있는 존재들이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는 또 자신을 믿고 새로운 리더십을 추구할 수 있게 되죠. 그러니까 인간이 착하다는 생각이 현재 권력자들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생각이다. 저자는 인간이 본성적으로 착하다고 하지만 권력자, 지휘자, 통치자, 엘리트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약간 다른 해석을 해요. 권력의 역설. 인간은 우호적이고 친근하고 공감을 잘하는 그런 사람들을 권력자로 선택을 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일단 권력자가 되고 나면 마치 뇌 손상이 일어난 것처럼 후천적 사이오패스처럼 전혀 다른 행동을 하게 된다. 다른 사람과 소통을 안 하고 편협한 생각에 빠지고 다른 사람들을 게으르다 뭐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보면서 내가 통제하고 감시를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뻔뻔한 존재들이 계속 생존하도록 돕는 게 있어요. 바로 뉴스다. 그런 뻔뻔한 존재들을 당연하다고 주목을 받게 만들고 자꾸 나쁜 것들의 뉴스는 주목을 한다. 악한 행동들에 주목을 한다. 왜? 사람들은 선한 행동이 더 많다는 걸 알지만 악한 행동에 더 깊은 인상을 받고 그것을 더 오래 기억해. 그러니까 뉴스에서는 그런 거를 내야 더 뉴스가 잘 팔리는 거죠. 최근에는 뉴미디어와 SNS까지 이런 거에 편승을 하고 있다. 저자는 뉴스를 멀리해라! 이런 지침까지 조언을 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왜? 저자는 인간은 원래 선하다라는 주장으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걸까요?
새로운 현실주의를 시도하자는 겁니다. 인간이 선하다는 전제하에 새로운 제도들의 설계죠. 저자가 기업, 학교, 정치, 치안 여러 분야에서의 새로운 제도의 시도와 성공 사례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대칭적 전략이 있는데 성경에 나오는 말이죠. 왼뺨을 때리거든 오른뺨도 내줘라. 비대칭적이죠. 그러니까 죄인이나 적에 대해서 니들이 한 대로 갚아주자 라는 게 아니라 관용적 전략을 쓰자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례로 노르웨이의 교도소들을 들고 있는데 일상생활하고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교도관과 수감자들이 친구처럼 지내죠. 그런데 이런 교도소에서 나간 사람들이 재범률도 현저히 낮고 직업도 더 잘 구한다. 또 덴마크 오르후스의 테러리스트 대응 전략도 소개를 하는데 시리아에 합류하려고 하는 무슬림 청년들에게 체포를 하는 대신에 차 한 잔과 멘토를 제공한다. 그리고 그들에게 너희들을 사랑하는 가족, 친구, 이웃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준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저자에 대한 공유와 일상적 공산주의입니다. 저자, 우리의 유목민 DNA를 강조를 하고 있죠. 인류는 정착인으로보다 유목민으로 훨씬 더 오래 살았다는 거예요. 그때 지구는 모두의 공유지였죠. 누구에게도 소유되지 않은 문명 이후에도, 사유재산이 생긴 이후에도 유럽에서 중세 집단농장이라든지 길드라든지 이렇게 공유의 시도는 계속 있었다. 자본주의에서도 대표적으로 가정이 그렇고 협동조합이라든지 최근에 에어비앤비 같은 공유경제, 그리고 인터넷상에서의 수많은 정보의 공유, 무한한 사례들이 있다. 우리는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이념을 뛰어넘는 새로운 공유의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러면서 알래스카의 시민 배당금 제도를 소개를 합니다. 인간은 원래 공유를 좋아하는 존재라고 주장을 하면서 기본소득 제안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실제로 저자가 기본소득의 지지자죠. 이 보편 기본소득을 주장하는 책을 출판하기도 했습니다. 저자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대부분 낙관적인 전망을 취하는데 한 가지 이 본성적 결함의 가능성을 제기를 해요. 낯선 사람들에 대한 차별과 혐오의 가능성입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기와 더 비슷한 사람들, 내 사람들을 더 좋아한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낯선 사람들을 싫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공감의 위험을 지적을 합니다.
이식을 필요로 하는 아픈 아이의 사연을 절절하게 사람들한테 보여준 뒤에 물어봐요. 이 아이의 이식의 순서를 앞으로 당기는 게 좋겠니? 많은 사람들이 당기는 게 좋겠다 이렇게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참 어이가 없죠. 왜냐하면 그 아이의 순서를 앞으로 당기면 앞에 있는 더 오래 기다린 어떤 아이가 희생되는 거잖아요. 이 공감은 이렇게 일종의 스포트라이트 같은 거라는 거예요. 어떤 한쪽을 환하게 비춤에 의해서 주변이 어두워져서 주변을 보지 못하게 되는, 우리는 공감 때문에 그런 결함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차별, 혐오, 인종주의 같은 것들은 특별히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받고 다양한 사람들을 접촉하게 하고, 그리고 공감보다 연민을 훈련을 하게 해야 한다. 역사학자로서 저자는 호모사피엔스, 이 호모퍼피가 우리에게 오랫동안 익숙해 있던 자연 서식지에서 억지로 떼내진 존재라고 봐요. 원래 유목민들 일주일에 뭐 20시간도 일하지 않으면서도 행복하게 잘 놀면서 살았던 존재죠. 그런데 갑자기 정착을 하면서 죽도록 일하고 경쟁해야 생존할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된 거다. 우리는 지금 우리의 원래 DNA하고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어. 그리고 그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문명의 저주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수천 년 동안 부조화의 신음을 해왔던 거야. 그런데 최근에 한 수백 년 동안 약간 인류가 이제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우리는 우리가 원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희망적인 존재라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된다. 이 책의 장점이라면 글이 시원스럽고 일관돼요. 저자는 내가 이런 주장을 하는 게 다른 사람의 공격을 받으면 어쩌지 이러면서 변명을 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자기 확신이 강한, 좀 용감하고 착한 또라이 같은 그런 좋은 의미의 느낌을 주죠. 또 사례가 많기 때문에 글이 읽기가 쉽고 대안이 풍부하고 구체적입니다. 그런 반면에 이런 벽돌책에서 기대하는 논증적 치밀함, 어떤 거대한 논리의 자기 완결성, 독자들은 또 이제 그런 거에서 지적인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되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약하지 않나. 성선설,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이죠. 유교의 창시자 중 한 명인 맹자가 주장했던 겁니다. 우리 사회는 유교적 전통이 지배하는 사회죠. 알고 보면은 나쁜 사람이 없어. 이런 전제에 익숙하다는 거예요. 또 합리적인 이성보다 공감과 도덕을 학습하는 사회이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 인간은 악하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야 돼 라는 이 책의 주장이 유럽인들에 비해서 우리에게 좀 덜 다가올 수 있어요. 하지만 냉소주의에 찌들어 있는 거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헬조선에서 대체 뭘 할 수 있어?
우리가 당장 무엇이 바뀔까? 이런 회의는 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존재라고 인식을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도 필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언니가 읽어봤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